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꾸 타지 마, 자꾸 타지 마. 그대로 끌고 나와 그냥. 뱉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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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끌고 나와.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시원아! 이 정도면은 쌍머리로! 이 자리면은 포지션 이빠이 왔어. 너 안토니오 자신 있는 거지? 자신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야, 승원아! 승원아! 좋은 마번은 설레임이 있어야 돼요. 배팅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결과를 가지고 예상을 하거나 배팅을 하지 않고 결과를 유추하면서 예상을 하고 마번을 보내고 그 마번을 바탕으로 배팅까지 이루어집니다. 저는 좋은 경마를 설레임이 있는 경마라고 생각을 해요. 그러기 위해선 설레이는 마번을 보내야겠죠. 이번 주도 많이 설레길 바라면서 십일월 팔일 토요경마 준비되신 분들, 그분들과 함께 시작하죠. 이것은 빅찬스! 제가 선택한 레이스는 팔 경주입니다. 냉정할 필요가 있어요. 최고 연투 마필이죠. 바로 육 번 오렌지 타임. 과연 이 레이스가 오렌지 타임이 능력마로 분류될 수 있는 경주인가? 한 번쯤 고민해야 돼요. 그리고 배팅하기 전에 이 레이스의 빠르기를 결정해야 됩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 물론 오렌지 타임의 능력 인정됩니다. 하지만 두 번의 경주에서 보였던 경주력은 글쎄요. 기본적으로 직전 대비해서 달라진 게 없는 가운데 기본적으로 마차만 봐도 보증을 탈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십사라는 부담 중량이 애매할 수 있는 마필이 바로 육 번 오렌지 타임. 힘을 쓰는 구간 자체가 뻔한 마필이기 때문에 부중을 탈 수밖에 없는 마필 육 번 오렌지 타임. 이 마필이 과연 능력마로 인정받을 수 있는 경주인가 한 번쯤 고민이 필요한 경주 이번 제 팔 경주입니다. 그래서 선택을 했습니다. 이번 팔 경주 강하게 자신있게 힘있게 들어갈 거예요. 전체 레이스 중에 가장 빡시게 배팅할 겁니다. 이번 팔 경주 기대하셔도 좋을 만한 경주라고 생각을 해요. 이번 팔 경주가 설레임이 있는 경주라 예상을 합니다. 이번 팔 경주 현장에서 마번으로 얘기를 하죠. 세영이 돋보기. 요즘에 세영이 때문에 말들이 많습니다. 근데 지난주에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야, 요즘에 세영이 진짜 어렵다, 끝났다 생각했는데 입상할 때 모습 보니까 예전과 거의 같은 모습이다. 입상할 때 모습과 입상하지 못했을 때 차이가 너무 큰 게 세영이다 라고 얘기하더군요. 세영이는 세영이에요. 컨디션 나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적지 않은 마필 기승해요. 지난주 이름값 했다. 그게 세영이에요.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 경마 여섯 대 기승합니다. 첫 번째 기승 마필인 일 경주의 인기마죠. 십일 번 홀리 티아라부터 냉정하게 차분하게 한번 훑어보죠. 첫 번째 기승 마필은 일 경주 십일 번 홀리 티아라.
두 번의 능검, 재검, 그리고 마필의 단가 생각해보면 이 레이스 입상권에 가장 가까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는 마필이 십일 번 홀리티아라. 두 가지예요. 일단 첫 번째, 이게 머스켓맨의 자마예요. 저는 예전부터 얘기를 했는데 머스켓맨의 자마는 별거 없어요. 기본적으로 호흡에 문제가 있는 자마가 바로 머스켓맨이에요. 두 번째, 이게 신마예요. 그리고 천이백의 최외곽입니다. 상대마에 비해서 압도적인 능력을 갖고 있지 않는 이상은 글쎄요, 라는 물음표가 되었을 마필이 바로 십일 번 홀리티아라. 그리고 세영이가 기승하는 마필이에요. 재검 때 모습을 보면 그냥 올 것 같죠. 근데 이 레이스가 느린 경주가 아니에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천이백의 외곽이에요. 냉정한 판단이 필요해요. 바로 십일 번 홀리티아라. 놓고 할 수 있는 마필? 당연히 아니죠. 엄청 팔리는데, 그리고 조건은 최악인데, 더구나 활동도 별거 없는데, 근데 최고 인기 마필이에요. 고민해야 돼요. 일 경주부터 빵 하고 나와도 악소리 못하는 경주가 바로 일 경주. 세영이 첫 번째 기승 마필인 십일 번 홀리티아라. 고민해라. 단순히 는 것만 믿고 세영이 믿고 배팅하기에는 글쎄 물음표가 남는 마필 십일 번 홀리티아라. 고민하시고요. 두 번째 기승 마필은 삼 경주입니다. 오 번 마이티 초이스. 이런 말 내또 탑니다. 오 번만 마이티 초이스. 일단 데뷔전 모습만 보면 별거 없다. 다듬을 게 좀 있는 마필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마필에 세영이가 기승을 왜 했을까라는 생각 가지고 있고, 더구나 이번 주 임팩 거의 없어요. 임팩이 없다는 얘기, 직전 대비해 달라진 게 없다는 얘기예요. 그런 가운데 인기마에 기승한 오 번 마이티 초이스. 이게 현장 가시면 꾸역꾸역 팔리 나오, 팔리 나옵니다. 근데 그 이유가 한 가지예요. 세영이가 기승했기 때문에. 다른 기수가 기승했다면 어린 반프로치도 없는 마필이에요. 세영이가 기승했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인기마 제외하고 그만 그만 도전되지 않을까? 세영이가 뭔가 해주지 않을까? 라는 생각 가질 수 있는 마필이에요. 근데 오 번 마이초이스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직전 대비해서 달라진 게 없다. 꼭 기억하시고요. 세 번째 기승 마필은 사 경주 일 번 나이트윙. 재건 때의 모습을 보면 뭔가 있는 것 같죠. 근데 데뷔전 모습이라든가 두 번째, 세 번째 모습을 보면 진짜 별거 없는 마필 일 번 나이트윙이에요. 달라진 게 있어? 물론 마체 컨디션 직전 대비해서 좋아진 건 맞는데 그것만 가지고 총 세 번의 경주의 모습을 보면 한마디로 호흡의 문제, 문제가 있는 마필이에요. 이런 마필 능력검사 때 여유만 가지고 배팅할 수 있다? 고민이 좀 필요한 마필이 바로 일 번 나이트윙. 단순히 세영이가 기승했기 때문에 다른 모습 보여줄 거야. 따라갔을 때 좀 더 나은 모습 보여줄 거야. 라는 기대감 속에 배팅할 수 있는 마필 저는 일 번 나이트윙 이건 아닌 것 같아. 노카스 마필 당연히 아니고요. 후차권에서도 한 번쯤 고민이 필요한 마필 일 번 나이트윙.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세영이에 가려진 마필의 능력, 냉정한 판단이 필요하다. 이 말씀 드릴 수 있겠고요. 네 번째 기승 마필은 오경주 십일 번 드림다이아. 세영이가 기승마는 많은데 되는 마필에 많이 기승하진 않아요. 오경주의 십일 번 드림다이아. 직전 대비해서 달라진 건 없다. 이런 마필들을 세영이가 이번 주에 많이 타요. 특히나 토요일날 많이 탑니다. 십일 번 드림다이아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직전 그 전에 레이스를 보면 이 마필 역시 호흡의 문제가 좀 있는 마필이에요. 그런 가운데 세영이가 탔다? 그것만 가지고 이번 경주 혹시 몰라 라는 선택을 하기에는 이번 주 좀 가볍다. 직전 대비 달라진 게 없다 라고 할 수 있는 마필 십일 번 드림다이아. 고민할 거예요. 잠깐 고민할 거예요. 배당 좋아하시는 분들 잠깐 고민할 거예요. 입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우리가 마필의 능력을 먼저 봤을 때 직전 달라진 게 없는 십일 번 드림다이아, 이거 손댈 수 있어요? 없잖아. 없는 가운데 이번 경주 좀 더 지켜보는 정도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고요. 다섯 번째 기승 마필은 십 경주입니다. 십 경주 육 번 바로 리얼딜. 이거 세영이 말이에요. 세영이 말이기 때문에 이번 경주 인기도가 실릴 겁니다. 공백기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기도가 실릴 거예요. 근데 냉정하게 바라볼 필요가 있죠. 과연 리얼딜이? 오십육의 리얼딜이? 마체중에 비해서 마체가 큰 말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부중을 좀 타요. 근데 오십오가 넘어갔어. 고민스럽죠. 느린 경주는 모르겠는데 나머지 마필들이 그냥 손 붙들고 가만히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거 아니면은 글쎄 공백기만을 믿고 세영이 등짝만을 믿고 배팅하기에는 글쎄 달라진 게 많진 않아요. 이번 경주 육 번 리얼딜. 선두권에 사 번 두손 오픈이 있어요. 따라가는 경주예요. 그랬을 때 과연 가능할까? 고민스러운 마필 바로 육 번 리얼딜. 아직까지 아주 좋다 이 정도까지 아니기 때문에 일단 육 번 리얼딜. 인기도만큼 그만큼의 성장폭 기대하긴 어렵다. 녹화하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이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마지막 기승 마필은 십일 경주입니다. 십 번 이클스베리. 저는 이 마필을 지난주부터 이번 주까지 관찰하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약점 거의 보이지 않는데 십 번 이클스베리 오랜만에 나와요. 오랜만에 나오는 마필들은 보통 약하거든요. 그렇다고 이 마필이 이번 주 내내 임팩을 주거나 뭐 그런 건 아닌데 자세라든가 움직임을 딱 보면 빠지기 어려운데 그 생각 좀 합니다. 공백기 때문에 잠깐 고민하고 있는데 공백기만 아니면 여기선 대가리예요. 그 정도로 마필 자체 진짜 좋은 마필이 바로 십 번 이클스베리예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자세라든가 중심 이동이라든가 어떤 이런 게 의심하기 좀 어려운 마필 십 번 이클스베리.
공백기이기 때문에 현장에서 한번 고민은 해야겠지만 그래도 도형마 기승마 여섯 두 중에서는 가장 눈에 들어온 마필 십일 경주 십 번 이클스베리 꼭 기억하시기 바란다. 그 정도로 말 좋다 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그 외 관심권 기수들의 포인트는 경주별 마번으로 얘기를 하면 되고요.
오케이.
잊지 마세요. 형님 안방에 돈 나는 우물 돈 띄어는 기계 없잖아. 그럼 잘하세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좋은 경마는 설레임을 가질 수 있는 경마예요. 근데 최근에 결과만을 놓고 봤을 때 여러분들은 잘해. 형님 누님들은 정말 잘해. 내가 좀 못한 것뿐이야. 하지만 이번 주 저는 설레일 거예요. 설레이고 싶어요. 좋은 경마는 설레어야 돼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우리는 결과물을 가지고 배팅하거나 예상하지 않습니다. 결과를 유추할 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한 가지, 형님 누님들만큼 현장에서 배팅하거나 할 때 쪽팔리게 배팅하지 마라. 그래야 먹을 때 폼나게 먹을 수 있으니까. 다 아시죠? 파이팅 한번 하고 토요일만 시작하도록 하죠. 파이팅! <laughs>